야, 토비 이런 거 처음 아니냐? 너무 황당하겠다, 지금. 응? 야, 냅둬봐. 찍고 있는데. 어? 지도 좀 당해봐야지. 어? 데리고 와봐, 애기 다시.
토비야 황당하지.
이제 그대로 당하네, 세상에. 응? 야, 루토 닮은 애 와가지고 응징하네, 완전.
그니까. 손을 탁 뻗어버리네.
어머, 쟤 눈치 본다, 토비. 어머,
오! 엄청 빠른.
어머, 어떡, 어머, 하나도 못 먹어.
토비 뭐 먹지를 못하잖아.
토비 어떡해. 하나도 못 먹어.
아, 멀리 치워놓고
도망가서 먹어. 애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
음,
그거 조까지만 줘, 애기.
됐어?
그, 아, 그만 먹어. <laughs> 안 간대. 토비 빨리 먹어. 토비 쓸어줘. 빨리 쓸어줘, 토비한테. 냅둬 어떻게 하는지. 어머, 나래. 어머, 발칙한 놈.
야, 이게 뭐야?
기가 차네, 진짜.
어, 끝까지 뭐라고 하네.
응. 토비 눈치 봐서 못 먹어.
어, 토비.
어머, <laughs> 어머. 어머, 진짜. 어머, 기가 막힌다. 뭐, 지금 맡아놔서 지금 토비 먹지도 못해.
어, 어, 토비 간식 앞에서 이런 모습 처음이야.
토비 입맛 떨어졌어?
어, 들키면 안 돼.
어, 진짜.
들키면 안 돼.
응, 눈치 보고 먹는다. 어머, 별꼴 반종이다. 맞다. <laughs> 우와, 아, 진짜, 와. 음, 니 진짜 완전 응징 당하는데?
좀 더 줘야겠다.
애기가 또 달려오네.
좀만 줘.
아, 아, 네 손을 물을 뜯는. 아, 진짜 깨지 마. 널 자꾸 깨워.
이 발톱도 아프고 다 아파. <laughs> 나 냅둬봐. 지도 크게 덤비지도 못하면서 어.
응.
우리한테 하는 것처럼 못해. 겁만 줘, 겁만.
아이고. 와, 저 쫓겨난 게.
와, 저 뭐, 뭐 저렇게 다 있어. 우와.
그러니까.
엄마.